조직스토킹의 배후, 피해자 가족이 아닌 가해자들이 남긴 충격의 실체. 조직스토킹의 실체와 사회적 위험. 조직스토킹이란 피해자를 대상으로 행해지는 조직적이고 고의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소리로 속삭이거나 고함을 지르며 피해자를 겨냥해 불쾌한 말을 내뱉습니다. 죽어 또는 상스러운 욕설이 어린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에 의해 이뤄지는 현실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동네 주민 공원 내 사람들, 인천공항의 수많은 사람들에게서도 목격되는 현상입니다. 심지어 해외에서도 동일한 패턴의 공격이 발생할 정도로 이 문제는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가해자들 조종당하는 희생자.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단순히 피해자에 대한 타당한 이유 없이 괴롭히는 사람들로 보일 수 있지만 이들은 실제로 시스템에 의해 조종되는 희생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많은 경우 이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잘못된 것임을 인지하지 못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상스러운 말과 광적인 집착의 행동은 그들 자신 또한 어떤 형태로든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들은 무의식 중에 시스템의 일원으로서 피해자를 괴롭히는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생활 속의 괴롭힘, 속삭임과 소음. 조직 스토킹의 형태 중 하나는 삶에서의 지속적인 불쾌감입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사용되는 특수장비는 피해자에게 불쾌한 소음을 전달하며 여기에는 그들의 감정을 자극하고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말들이 포함됩니다. 이는 피해자에게 있어 매일의 삶을 감옥과 같은 상태로 만드는 주요 요소입니다. 피해자가 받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에 직접적인 피해를 입는 이들은 신체적, 심리적으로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은 극심한 수준에 이르고 심리적 피해는 우울증과 심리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며 이는 장기적으로 피해자의 삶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